홀린 듯 그대를 찾아가 내 맘도 모르는 채 그 앞에 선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할 말을 잃었고 사랑은 쏟아지는 소나기처럼 무심코 그댈 부르고 한달음 그대 곁으로 다가설 수 있게 물들어 번지울 거야.
이 자리에 오기까지 개인적으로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요. 테너 유채훈입니다. 저의 모든 걸 다 걸고 담아서 최선을 다해서 부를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노력하겠습니다.
사랑이 시작된 순간 거짓말처럼 그대 곁을 맴돌.
Stanotte amore non ho più pensato a te. Ho aperto gli occhi per guardare intorno a me. E intorno a me girava il mondo come sempre.